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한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자, 어제까지 보았던 사무엘상 사 장의 말씀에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해 와서 그들이 전쟁을 하면서 이 이스라엘을 두 번이나 패하게 함으로 이스라엘이 큰 패배를 경험하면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그토록 귀하게 여기고 전쟁터에 그냥 가지고 나오기만 해도 이스라엘이 크게 승리할 것이라고 큰 소리를 치면서 뭐 땅이 진동한다는 표현이 있을 만큼 그렇게 하나님의 법궤를 성, 이 전쟁터까지 가지고 나왔지만 결국 이 전쟁에 패하면서 하나님의 법궤조차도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것이니 이건 대단히 좋은 것이라 여기면서 전리품처럼 빼앗아 가지고 갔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제 이 오 장과 또 이제 내일 보게 될 육 장의 말씀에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궤가 그냥 아무것도 아닌 상자갑 같이 그렇게 생겼지만 이것으로 인해서 그들 안에 찾아오는 여러 재앙들을 경험하면서 이 법궤를 다시금 원래 있던 그 자리로 돌려보내기로 결정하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사무엘상 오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살아계신 하나님, 그래서 엄중하게 그 모든 블레셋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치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법궤를 다시금 원 상태로 돌려보내기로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그것을 결정하는 그런 본문의 내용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일 절 말씀부터 말씀을 우리 또 묵상하면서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묵상하기 원합니다. 자, 일 절 말씀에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자, 여기 아스돗이라고 하는 지명이 나옵니다. 어, 그 뒤에서도 우리가 가드, 그 다음에 에그론이라고 하는 그런 도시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는 도시들이 연합해 있는 도시연합 국가입니다. 이 블레셋에는 다섯 개의 큰 도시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아스돗, 가드, 에그론 이 세 개의 도시의 이름을 보게 되고, 또 육 장에 보게 되면 이 세 개의 도시뿐만 아니라 아스글론, 가사 이렇게 다섯 개의 도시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아스돗, 가드, 에그론, 아스글론, 가사 이 다섯 개의 도시가 이 블레셋을 형성하고 있는 아주 커다란 도시가 되어서 이 도시 국가의 연합체가 바로 블레셋인 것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이제 사무엘상 십칠 장의 말씀을 읽게 될 텐데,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이제 다윗이 이 블레셋의 가드 사람 골리앗과 싸움을 벌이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물맷돌 그 하나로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그러한 이야기를 우리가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읽게 될 것입니다. 거기 이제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윗이 이 골리앗 앞에 나아가면서 사울 왕이 자기에게 입혀준 모든 이, 이 갑옷과 또 모든 창과 이런 모든 무기들이 자기에게 익숙치 않으므로 모든 갑옷도 다 벗어던지고 난 후에 자기에게 익숙해진 물매를 가지고 시냇가에 가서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준비해서 자기의 그 목자의 제구에 집어넣고 어, 바로 골리앗에게 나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준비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본문을 십칠 장 사십 절에서 이제 우리가 나중에 보게 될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가서 나아갈 때 이 돌을 다섯 개를 준비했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바로 이 다섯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 블레셋의 도시가 이 연합국가이기 때문에 다섯 개의 이 도시 연합국가, 바로 이 블레셋을 치기 위함이다. 그래서 이 다윗이 준비했던 돌 다섯 개는 블레셋의 이 다섯 도시국가를 치기 위한 그러한 복선이 깔려있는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사무엘상 십칠 장의 말씀을 우리가 읽게 될 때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우리가 또 언급하게 될 겁니다. 자, 아스돗으로 바로 이 하나님의 법궤를 그들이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법궤를 바로 이 아스돗 사람들이 섬겼던 다곤 신의 그 신전 안에다가 다곤 신 그 신상 앞에다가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다 두었던 겁니다. 자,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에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하나님의 법궤가 놓여져 있는 그곳에 다곤 신상이 세워져 있었는데 이 하나님의 법궤를 가져다 놓고 그 다음날 가보니 다곤 신의 그 신상이 땅에 엎드러져서 바로 그 얼굴을 땅에 곤두박질 치듯 그렇게 엎드려져 하나님의 법궤 앞에 쓰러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처음에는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 우연히 그랬나 보다 아마 싶었던 모양입니다. 다시 일으켜 그 자리에 세워두었습니다. 하지만 사 절 말씀에 보듯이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또다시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그토록 아주 귀하게 여겼던 그들의 신 다곤이 그저 이틀이나 연속해서 하나님의 궤 앞에서 엎드러지고, 둘째 날에는 심지어 그 머리가 끊어지고 또 손목이, 두 손목이 다 끊어지고 그 끊어진 그 몸뚱아리들이 그저 문, 몸, 그 문지방 앞에 나둥굴고 있는 그런 모습을 그들이 발견하게 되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되자 이제 이 아스돗 사람들이 마음 가운데 다급해졌습니다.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자, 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다곤의 이 신전의 문지방 앞에 그 다곤의 머리와 손목이 끊어진 채로 나뒹구는 그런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심지어 이 아스돗 사람들은 다곤을 가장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신으로 이렇게 여기던 차에 이 다곤 신의 그 신상에서 떨어져 나온 머리와 또 이 손목들이 문지방에까지 내려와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 문지방을 넘는 것조차도 다곤에게 큰 재앙을 당할 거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것조차도 신성히 여기면서 문지방을 밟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다곤을 귀히 여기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단순히 두 번에 걸쳐서 다곤 신상이 깨어지고 엎드러지는 이러한 일만 나타내신 것이 아니라 이제 그 다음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 이 아스돗 이 도시 이 성읍 국가에 큰 재앙을 내리시게 됩니다. 자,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칠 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자, 여기 칠 절에 이르러서야 이제 비로소 이 아스돗 사람들은 바로 그 전에 있었던 다곤 신상의 그 신상들이 엎드러지고 머리와 손목들이 또 부서지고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 법궤 때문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독한 종기 재앙으로 말미암아 아스돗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이 독한 종기 재앙으로 죽임을 당하거나 아주 참혹한 고통을 이제 겪고 나서야 그들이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을, 우리 신 다곤을 친다. 이렇게 그들 스스로가 고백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스스로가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바로 여호와의 궤, 저것이 우리를 이렇게 치고 있는 거다라고 이렇게 스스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스돗 사람들이 섬겼던 이 다곤, 이 다곤이라고 하는 신은 풍요의 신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 다곤 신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들이 아주 풍요롭게 산다라고 생각하면서 풍요를 꿈꾸면서 다곤 신 앞에 그들이 예배하며 제사를 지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다곤 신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하나님의 법궤 앞에서 그것들이 다 두 번씩이나 고꾸라지고 또 부서지고, 그리고 그들 안에 심한 종기 재앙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 빠지면서 이것이 무엇 때문인가를 살피다가 결국은 다른 곳에 있지 않다. 여호와의 궤, 이스라엘 섬겨, 사람들이 섬기는 저 이스라엘의 신의 궤가 우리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그들 스스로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이제 이 아스돗 사람들이 블레셋의 다른 나라의 다른 이 도시국가의 그 지도자들을 부르게 됩니다. 자, 팔 절 말씀에 보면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자, 아스돗에는 다곤 신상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저 여호와의 신이 노하여서 다곤 신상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큰 재앙을 내린지도 모를 테니 신상이 없는 가드로 좀 옮기자라고 이렇게 그들 결정을 했던 겁니다. 자, 시작하면서 말씀드렸던 이 블레셋의 다섯 개의 이 도시국가 중에서 다곤 신을 섬겼던 도시국가는 아스돗과 가사입니다. 자, 그리고 에그론이라고 하는 도시국가는 바알세붑을 섬겼고, 또 아스글론은 아스다롯이라고 하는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최고의 신으로 여겼던 겁니다. 그런데 이 다섯 개의 도시국가 중에서 가드는 특별히 그 도시국가 자체가 자기들이 섬겼던 그런 신상이 신이 따로 있지 않았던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아스돗이 이렇게 큰 재난을 당하게 된 것은 이스라엘의 신의 궤 때문인 것 같으니 아무런 신상도 신도 섬기고 있지 않은 그 가드 땅으로 보내자라고 이렇게 결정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그들의 결정과는 아무 관계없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법궤가 옮겨진 이 가드 땅을 또 치셔서 하나님의 손의 엄중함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자, 구 절 말씀을 보시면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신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자, 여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가드 땅에 이 독한 이 종기 재앙으로 그들을 아주 극심한 고통으로 내몰았던 것입니다.
여기 우리는 이 구 절 말씀을 읽으면서도 또 한 번 육 절에서 나온 것처럼 여호와의 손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셨다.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치셔서 그들이 극심한 재난을 당하면서 이제 차츰차츰 이것이 이스라엘의 신, 저들이 섬겼던 여호와 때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면서 하나님의 궤를 그들이 빼앗아 갔는데 그들 스스로가 자처해서 돌려보내기로 결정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무엘상 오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여호와의 손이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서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또 깊은 기도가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우리를 도우시면 우리를 가로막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의 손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이 지금도 역사를 운행하고 계시고 이 세상 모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것이 여호와의 손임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바로 하나님의 궤를 마치 그들이 큰 승리를 거두어서 이 모든 세상의 신들을 다 다스리는 양 이 법궤조차도 전리품으로 빼앗아 갔던 이들이 이제 스스로가 이 법궤를 원래 있던 그곳으로 다시 되돌려 보내자라고 하는 말이 나올 만큼 하나님의 손의 그 엄중하심을 그들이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여호와의 손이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악한 마귀가 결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을 결코 건드리지 못하도록 여호와의 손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여호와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우리를 늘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여호와의 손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우리의 마음속에 굳건한 믿음이 되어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하나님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여호와의 손이 구원의 손이고 여호와의 손이 능력의 손이고 우리를 치유하는 손이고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으로 늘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자, 구 절 말씀에서 우리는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셨다. 여기 심히 큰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이 글자 단어가 바로 가드 땅의 아스돗보다 더 심하고 더 극심한 이 재앙이 그들 땅에 임하게 된 것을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 절 말씀에서 이제 이 가드 사람들이 이 여호와의 궤를 그대로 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그들은 이 여호와의 궤를 에그론이라고 하는 도시로 이제 옮기게 됩니다.
자, 십 절 말씀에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십일 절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자, 에그론 사람들이 큰 고통 속에 또 사로잡히게 되면서 이제 다시금 블레셋의 또 다른 모든 다섯 이 방백들을 부르게 됩니다. 왜 이것을 우리에게 가지고 와서 우리를 죽이느냐고 그들이 원망하며 불평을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십 절 말씀 그 하반절에 보게 되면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이러면서 다른 지역, 바로 아스돗과 가드 사람들을 지금 불평하며 아주 성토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이스라엘의 궤, 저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보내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십일 절 말씀에서 이 블레셋 사람들은 모든 블레셋 방백들을 다시금 모으고 이것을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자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됩니다. 또한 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라고 하는 그런 구절을 보게 되는데, 결국 하나님의 그 손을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깨닫게 되고 절실하게 느끼게 되면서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재앙임을 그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호와의 궤를, 이 하나님의 궤를 그 백성에게로 다시금 돌려보내는 것만이 자기들의 재앙이 그치고 자기들이 이 재앙에서부터 벗어나는 길이라고 그들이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이 본문 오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여호와의 손이 우리의 삶 속에 임하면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삶이 더욱더 굳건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셨다라고 하는 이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 권능의 손이 우리를 강하게 붙잡아 주셔서 우리의 마음 심령이 더욱더 굳건해지고 담대해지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가 넘쳐나고 용기 있게 거침없이 담대한 마음으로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권능의 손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펼쳐지고 또 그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모든 인생의 앞길을 친히 예비하시고 그래서 우리보다 앞서 가시면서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블레셋에게는 이것이 심한 사망의 환난을 가져다 준 하나님의 손이었지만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지켜주시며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무엘상 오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도 여호와의 손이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삶을 덮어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손에 그 권능을 경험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인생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 깊이 기도하면서 또 이 하루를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그 임하시는 여호와의 손을 늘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찬송과 또 영광을 돌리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삶에 여호와의 손을 경험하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손이 능력의 손이 되어서 우리 성도들의 모든 인생의 삶을 굳건하게 붙잡아 주시는 권능이 되게 해 주옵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전리품처럼 빼앗아 갔지만 여호와의 궤로 말미암아 그들이 극심한 재난을 당하면서 이 여호와의 궤, 이스라엘의 궤를 원래 있던 자리로 돌려보내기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을 통해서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엄중하게 임하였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이 아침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면 악한 마귀가 절대로 우리 앞에 방해거리, 훼방거리가 되지 못할 것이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를 강하게 붙잡아 주시면 우리의 마음 심령이 담대해져서 인생의 그 어떤 삶도 견디어내며 이겨내지 못할 것이 하나도 없겠사오니 여호와의 권능의 손으로 오늘도 또한 내일도 우리의 사는 모든 인생의 삶 속에 여호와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서 날마다 여호와의 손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오니 오늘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 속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여호와의 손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또한 붙들어 주셔서 인생의 모든 삶 여호와의 손의 능력의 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머리 숙인 귀한 성도들 위에와 저들 가정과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의 영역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